네, 제가 오늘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이제 루비레이저에 대해서 얘기를 해드리고 싶은 건데, 쉽게 말해서 이제 피부과에서 잡티 같은 걸 딱지가 져서 떨어지게 하는 이제 그런 시술들. 처음에 나왔을 때는 뭐 딱지 지는 게 아니라 그 CO2 레이저, 그 전 빼는 레이저 있잖아요. 그걸로 다 그냥 긁어냈었고, 그러다 보니까 좀 흉이라든지 좀 불편한 게 좀 오래 갈 수 있고, 그런 부작용을 줄여주는 방식으로 의학이 발전을 하는데, 그래서 그 후에 등장했던 게 IPL. IPL이 처음에 엄청나게 열풍을 일으켰는데, 근데 해보니까 이제 많이 좀 시들해졌던 이유 중에 하나가 뭐냐면은, 색소 침착, 기미 이런 게 너무 많이 올라오시는 분이 너무 많은 거예요. 그래서 이제 IPL이 조금 이제 인기가 쇠퇴했고, 그 후에 뭐 이제 루비레이저 같은 거, 뭐 이런 포인트만 딱 쳐서 이제 할 수 있는 그런 것들이 이제 또 인기를 또 많이 끌었고, 그 다음에 또 딱지지게 하는 레이저 중에서 뭐 젠틀맥스, 뭐 클라리티 이런 계열들 이용해가지고 딱지지게 하는 거, XLV 다 같은 계열입니다. 그런 녀석들 그런 걸로 또 나왔었는데, 제가 레이저 제가 다 써본 거예요. 지금 제가 말씀드린 거 다 해봤는데, 루비레이저가 제일 좋은 것 같아요, 결국엔. 왜 그러냐면은 전제 조건이 하나 있어요. 뭐냐면 선택을 잘해야 돼요. 이게 이 환자한테 루비레이저를 써서 딱지를 지게 했을 때 부작용이 어느 정도 좀 날 거고 나중에 결과가 어떻게 나올지 이런 걸 갖다 생각을 잘 해야 되고, 환자분이 색소 침착 같은 게 왔을 때 그런 과정들을 과연 얼마큼 심리적으로 견딜 수 있을지, 아니면 그런 걸 갖다가 케어할 수 있는 다양한 시술들을 갖다가 얼마큼 해줄 수 있을지, 이런 것들을 생각을 해야지만 이제 환자한테 권할 수도 있고 결과도 나쁘지 않고 뭐 그렇게 나오게 되는 것 같아요. 근데 루비 레이저가 일단은 CO2 레이저 완전히 파내는 거, 그거 말고는 딱지지게 하는 데는 힘이 제일 세요, 써보면. 그래서 결국엔 루비 레이저를 독한 놈을 아주 잘, 부작용이 적게 잘 selection해서 쓸 수 있다면 제일 좋은 녀석이다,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고, 제가 어제도 루비레이저 한 두 분인가 아마 했던 것 같은데 아마 그분들 결과 되게 좋을 거예요, 해보시면. 근데 저도 하다 보면은 아리까리한 경우들이 꼭 있기 마련이고, 그래서 제가 항상 상담하면서 좀 잘 제가 직접 보고 판단하고 알려드리고 하는데, 그런 시술입니다, 루비레이저라는 게. 근데 딱지지게 하고 뭐 이런 거 위주로 할 때는 루비레이저를 꼭 기억하고 계시라는 거. 그리고 좀 편안하고, 편안하다기보다는 약간 부작용이 적으면서 효과를 최대한 최소화할 수 있는 그런 걸 하려면 역시 경험 많은 의사들하고 얘기를 한번 해봐야지 알겠죠. 네, 그럴 것 같습니다. 하여간 한미인에서 루비레이저는 하여간 뭐 제가 있을 때 오셔가지고 한번 상담 받아보시고 뭐 잡지 이야기 좀 해보시고 그러면 좋겠죠. 네, 여기까지.